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방태막국수라는 곳을 왔습니다. 송추 장흥, 경기도 송추 장흥 그 사이쯤 있는 곳인데요. 앞에 건물 있고 뒤편으로 해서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주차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만큼 다소 넓은 편이었습니다. 안에 들어가서 저는 물막국수랑 비빔 하나씩 주문했고요. 만두도 함께 주문했는데 굉장히 빨리 나왔습니다. 저녁 시간 맞춰서 가기도 했지만 어느 정도 준비가 아주 잘 되어 있다고 할 정도로 빠른 시간 내에 나왔습니다. 네, 맛은 자극적이지 않고 굉장히 정갈했어요. 막국수라는 것이 보통 설탕, 식초 막 한 움큼씩 집어넣고 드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. 저는 좀 그런 거 너무 자극적인 거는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서 넣지 않고 먹었습니다. 그래서 자극적이지도 않고 굉장히 은은한 그런 육수의 맛을 느낄 수 있었어요. 은은하게 퍼지는, 입안이 깔끔해지고, 점심에 삼겹살이나 굉장히 느끼한 음식들을 먹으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저녁에 먹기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근처에 장흥과 송추 사이에 굉장히 많은 식당들이 있어요. 그 식당들이 보통 이제 고기 종류를 많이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점심에는 먹고 나서 좀 속이 더부룩하거나 느끼한데 하면은 저녁에 또 고기를 먹고 싶지 않은 분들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이 만약에 점심 때 놀러 온다면 저녁에 딱 먹기에 괜찮지 않나 싶을 정도였습니다. 저도 점심에 뭘 먹었지? <laughs> 어쨌든 살짝 배가 고플 것 같아서, 막국수만으로는 배가 고플 것 같아서 만두도 함께 해서 했는데, 만두도 굉장히 두껍고요. 한 주먹만 할 정도로 굉장히 컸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백김치가 같이 나오는데 국수를 먹으면서 면발로 입안을 깨끗하게 비우고 또 백김치로 한 번 더 깨끗하게, 이게 굉장히 느끼함을 싹 씻어주는 듯한 느낌입니다.
오랜만에 샤워하는 기분. 그리고 이제 비빔 먹어봤습니다. 비빔도 다른 비빔국수나 비빔막국수에 비해서 별로 그렇게 세게 자극적이지 않았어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양념이 배어있지 않다, 뭐 이거는 아니고 그냥 센 양념을 쓰지 않았다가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. 세지 않아서 좋았습니다. 저는 물막국수가 더 좋다고 했는데 이제 비빔을 드신 분은 물막국수보단 비빔이 좀 더 맛있다 라는 표현을 했습니다. 예, 이건 뭐 개인적인 차이니까요. 근데 이제 점심으로 느끼한 것을 드신 분이라면 저는 물막국수를 추천드립니다. 네. 안에 매장도 깔끔한 편이었고요. 환하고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뭐 이렇게 약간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는 편이었고요. 그래서 좋았습니다. 물막국수 이 면을 굉장히 중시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면은 너무 질기지도 않았고 흐트러지지도 않고 잘 관리를 한 그런 느낌이었어요. 부족하신 분들은 뭐 곱빼기나 이런 걸로 드셔도 충분히 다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먹는데 크게 부담스럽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. 그 좀 양념이 부족하다, 뭐 간이 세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옆에 식초나 설탕, 다대기 뭐 다 준비되어 있고, 그러니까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는 그냥 아무런 양념을 하지 않고 그 백김치와 열무김치죠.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뭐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육수도 은은해서 괜찮았고요. 진하고 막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좀 느낌이 다를 수 있는데 그런 거 별로 개의치 않고 좀 느끼한 거 먹고 싶지 않은 분들, 그런 분들한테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방태막국수라는 곳이었고요. 깔끔했고요. 굉장히 정갈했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.
막국수는 물이죠. 물입니다. 비빔 좋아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있겠지만 이것은 물과 비빔 항상 고민이 되잖아요. 하지만 물입니다. 그게 정답이에요. 그리고 이게 막 먹었을 때 그 있잖아, 싹 하고 비었을 때 그 시원함, 그게 바로 막국수의 매력 아니겠습니까? 잘 먹었습니다. 정말 시원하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